팀장님, 순찰 나갈 시간 다 됐는데요.
어, 도어 순찰할 거야.
아, 날씨 엄청 더운데 얼굴 익겠어요.
꾀부리지 마.
팀장님이랑 나갔는데 그게 가능해요?
이따 퇴근에 나랑 어디 좀 가자.
어딜요?
우리 자전거 보러. 내가 그냥 인터넷으로 주문하려고 했는데 여자애들 건 뭘 골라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. 넌 보면 알 거 아니야, 우리가 뭘 좋아할지.
아, 아니에요. 괜찮아요. 우리 자전거 있어요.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그리고 저 오늘 일찍 가봐야 돼요.
왜? 무슨 약속 있어?
아, 집에 일이 좀 있어서요.
아, 주십시오, 빨리.
아, 아, 잠깐만 있어봐.
아, 주십시오, 얼른.
아유, 이제 야 이거 뭐, 뭐야, 뭐야, 뭐야?
아, 아, 이거 점심 걸리시.
다시, 다시, 다시.
뭐야? 어? 아니, 박 부장님이 저 점심 내게 사다리 타게 해놓고서는 본인 지시니까 무효라고 난리시지만입니다, 진짜.
아, 아니야.
야, 이 점심 내기는 컸다. <laughs> 야, 박 부장 있네.
아니요, 아니요. 오, 잠깐, 잠깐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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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얼른 주십시오.
아, 그럼 소장님이랑 차 팀장 무순경 끼고 다시 해.
아니, 그런 게 어딨어. 새로 왔으니까.
에이, 이번엔 그냥 못 넘어가. 뺏어, 뺏어, 뺏어.
알겠어.
아니, 다시 해야죠.
아이, 아이, 아이.
다 왔으니까. 야, 야, 잠깐, 스톱. 전화, 전화, 잠깐만 있어. 아, 진짜. 여보세요? 어. 응, 뭐라고? 어, 아, 알았어, 네. 지, 지금 빨리 가게. 소장님, 저 잠깐.
어, 다녀와.
하, 정말 싫다. 박 부장님, 사람이 너무 얍삽하지 않아?
아, 진짜 왕소금 짠돌이시지 아닙니다. 예? 제가 순찰 나갈 때 지갑 한 번 들고 나가시는 걸 못 봤습니다, 제가.
박 부장이 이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해서 나가 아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박 부장 큰애가 많이 아파.
백혈병이 또 재발한 겁니까?
팔, 구 년 전에 어렵게 골수 이식 받아서 괜찮아졌나 했는데 얼마 전에 재발한 모양이야.
그래서 어제 지각하신 거예요?
그치.
어머, 난 전혀 몰랐는데.
한 번도 말씀 안 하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?
예, 암튼 큰애한테 들어가는 병원비도 만만찮고, 아, 그러니까 너무 박 부장 듣는 데서 뭐라고들 하지 말어.
그렇다고 다들 너무 티내지 말고. 그럼 더 부담스러우실 테니까.
네.